그냥 최신 나온 거, 제일 비싼 거, 뭐 <laughs> 이런 식인 거지. 다들 그렇게 쓰나 보다. 저도 그냥 집에서 쓰게만 해주세요. <laughs> 이런 일이 자주 있나요? 그랬더니 죄송한데 저희 센터에서는 처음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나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아직도 저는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MBTI에 맞춘 쇼핑을 하자. 이게 모두가 다 좋다 하는 그런 국민템도요, 누군가에게는 망템, 똥템이 될 수도 있다. 제 경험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요새 되게 많이들 사시는 로봇 청소기, 사실 요새도 아니야. 다 살 사람 다 샀다? 우리 시부모님이 쓰셔가지고 너무 잘 쓰시는 거예요. 막, 야, 정말 아가야, 이거는 꼭 사야 된다. 이거는 진짜 생활혁신템이다. 우리 생활혁신템이 몇 개 있잖아. 건조기, 식세기, 다이슨 머리 말리는 것, 그런 것처럼 로봇 청소기도 꼭 사야 된다 하시는 거야. 그 얘기를 하신 지 한 2년 만에 샀어. <laughs> 로봇 청소기 정도 비싼 거 사러 가면 미리 서치를 하고 가야 되잖아. 근데 하나도 안 하고 갔어요, 제가. 그냥 로보락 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로보락에 뭐요? 그냥 최신 나온 거, 제일 비싼 거, 뭐 <laughs> 이런 식인 거지. 근데 다른 뭔가 추천하셨어. 그게 훨씬 구석구석까지 잘 먼지를 다 빼준대. 그 밑에 팔이 막, 로봇 팔이 막 이렇게 막 나와. 팔인지 뭐라고 했는지도 사실 잘 모르겠어. <laughs> 또 이 로봇 청소기 좋은 게 안에서 걸레가 조금 냄새가 나기가 쉽대. 근데 이거는 냄새가 안 난대. 거의. 굉장히 잘 빨아준대. 막 뜨거운 물로. <laughs> 그래서 그러니까 봐봐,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아는 게 없잖아. 아는 게 없어. 근데 그냥 산 거야. 백 몇십만 원짜리를. 그분이 굉장히 믿음이 가는 외모인 거야. 그래서 거짓말을 안 할 것 같았어. <laughs> 직배수를 샀거든요, 제가. 설치를 하려면 설치 기사님한테 전화를 해야 돼요. 3, 4일 안에 기사님이 콜백을 안 하시면 다시 전화를 해야 돼. 다들 그렇게 쓰나 보다. 그리고 우리 집 지금 리모델링 했잖아요. 로봇 청소기 칸이 다 있단 말이야. 호스까지 다 빼놨어. 그냥 연결만 하면 돼. 그 아저씨가 오셨는데 밑에 집에 누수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확실한 배수관이냐. 그 내가 확실하다고 했는데 또 이 누수는 되게 무서운 문제잖아. 가시고 인테리어 사장님한테 이제 사장님 이러저러한데 이거 배수관 맞죠? 저 이거 연결하면 되죠? 그랬더니 그때 당시에 여행을 가셨어. 연결하시면 돼요. 오셔가지고 다시 보시고 연결 오케이. 다시 기사님을 불러서 우여곡절 끝에 연결했을 때 이미 저는 그 로봇 청소기를 산 지 한 달이 거의 다 됐어요.
이제 쓰시면 돼요. 근데 앱을 다운받고 매핑을 해야 되는데 그거는 내가 해야 된대. 왜 제가 하죠? <laughs> 난 다 해주는 건 줄 알았어. 내가 해야 되는 거면 안 샀을 거야. 왜냐면 그건 나한테 너무 어려운 일이거든. 알았다고 그러고 안녕히 가세요 하고 이제 그때부터 또 이제 매핑해야 되는데 매핑해야 되는데 근데 막 기사님이 그러시는 거야. 길을 만드는 거니까 모든 바닥에 있는 걸 다 올려야 된대. 그걸 할 엄두가 안 나는 거야. 정말. 또 한 일주일 있었나? <laughs> 정말 오랜만에 내가 시간이 났어. 자, 이제는 정말 나 시간도 나고 마음 먹었다. 매핑하겠다. 근데 설명서도 되게 어렵다? 진짜 문해력을 길러야 되는 이유는 이 설명서를 잘 보기 위해서요, 솔직히. 또 유튜브 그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고 QR코드를 찍어. 앱을 다운받아. 그 다음에 와이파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와이파이가 5G는 안 된대. 왜? 왜 그러는 거야? 왜 5는 안 되는 거야? 그래서 2.5G를 했어. 정말 정말 그때 되니까 약간 현기증이 나려고 하더라. 길을 들여야 되니까 매핑을 하려면 스테이션에 이렇게 충전이 돼야 되는데 자꾸 딴 쪽으로 막 움직이는 거야, 얘가. 그래서 내가 억지로 막 들어가지고 이씨! 이렇게 <laughs> 스테이션에 넣었어. 그러면 삑 소리가 나야 된대. 삑이 안 나는 거야. 왜 삑 소리가 안 날까? 내가 뭘 잘못했을까? 난 기계 잘 못 만지니까. 그때부터 멘붕인 거야. 그래서 막 기사님 불렀던 그 센터, 그거를 샀던 그 매장 이런 데 전화를 해봤더니 이상한데요. 근데 아직까지 설치를 안 하셨어요? 이러는 거야. 근데 그거 혹시 기계 불량이면 그게 한 달 이내에만 교환이 가능하다는 거야. 제발 교환 안 해도 되니까 쓰게만 해주세요. <laughs> 제발 저 이거 쓰고 싶어요. 저 진짜 불만 때문에 전화한 거 아니고 제발 로봇 청소기 좋다 그러는데 저도 그냥 집에서 쓰게만 해주세요. <laughs> 상담하시는 분이 막 웃으시면서 아, 고객님 지금 감정이 어떤 감정이신지 알겠어요. 지금 너무 많이 힘드시죠? 조금만 참으시면 신세계가 열릴 거예요. <laughs> 이러시는 거야. 본인도 이게 매핑을 해도 끊어질 때가 있대, 종종. 그러면 그날은 와이프랑 싸우는 날이래. <laughs> 이게 되게 불편하대. 하지만 그 모든 걸 상쇄할 수 있을 만큼 좋대, 로봇 청소기가. 그거 파신 분 쫄아서 전화를 주신 거야, 나한테. 아, 저 판 사람인데요. 제가 과장인데, 저 너무 어떻게 뭐가 안 되시나요? 뭐 이래가지고 로보락을 살 걸 그랬어요. <laughs> 로보락을 샀으면 이런 일이 없었을 것 같아요. 이랬어. 아, 로보락을 사셨어도 이 AS나 이런 뭔가 프로세스는 다 비슷하다. 그 기사님도 그 다른 브랜드의 기사님이 아니라 그냥 로봇 청소기를 어떤 거든 다 그걸 설치해 주시는 전문 기사님이신 거지 이 브랜드여서 안 되고 이게 아니었던 거야. 그래서 결론은 스테이션 불량이래. <laughs> 이런 일이 자주 있나요? 그랬더니 아, 죄송한데 저희 센터에서는 처음입니다. 이렇게 하는 거야. <laughs> 스테이션 불량이니까 이거를 기사님이 보시고 확실하게 스테이션 불량이라는 게 컨펌이 되면은 교환서를 써주실 거다. 그러면 다시 전화를 해달라는 거야. 나는 그냥 빗자루에 쓰레받기 같은 거 그냥 그렇게 이렇게 하고 물걸레 그냥 무릎 꿇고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 거야. 정말 그렇게 청소를 하는 게 나는 훨씬 편한 거야. 내가 왜 로봇 청소기를 쓰겠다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지? 그래서 이게 누구의 문제인가? 내 문제인가? 이 로봇 청소기의 문제인가? 우리 집의 문제인가? 그냥 내가 단순히 재수가 없었던 건가? 막 생각을 하면서, 그러면서 내 MBTI를 떠올려봤어. 나 MBTI 뭐게? ENFP. <laughs> 근데 친구들은 다 진짜 나랑 비슷해. 사람 말을 안 들어. <laughs> 이렇게 자기 듣고 싶은 말만 듣고, 그리고 뭔가 체계도 없고 미루는 거 좋아하고. 나의 장점은 뭘까? ENFP의 장점은 뭐래?
약간 그 활발하고 그런.
그냥 잘 친해지고, 그리고 여행을 가서도 불만이 별로 없어. 내가 하나도 준비해가는 게 없으니까. <laughs> 근데 나는 되게 눈치가 빨라. 그래서 다 맞춰줘. 일어나라 그러면 눈도 못 뜨고 이렇게 일어나고 막 이렇게 가가지고 뭐 먹으라 그러면 먹어. <laughs> 나는 그런 게 너무 편한 사람인데, 요새 시대에는 뭘 사면 자꾸 앱을 깔래, 뭘 자꾸 하라고 시키거든. 그게 난 너무 부담스럽고 어려운 거야. 그래서 앞으로의 시대에서 본성, 본능 이거랑은 조금 멀어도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편으로 하면서도, 왜 로봇 청소기를 모두가 써야 하지? 지금까지 안 쓰고 우리는 수십 년 난 잘 살아왔거든. 근데 건조기는 안 쓰고 못 살 것 같아.
그 요즘 그게 있잖아요. 식세기랑 건조기랑 로봇 청소기 이 세 개 중에 진짜 하나만 꼭 써야 한다면 뭐.
나는 건조기. 식세기 너무 좋긴 하지만 뭐 쌓아놨다 대충 하면 되고, 이번에 이 로봇 청소기 사건으로 인해서 모두에게 다 좋은 건 없구나. 성향마다 누군가에게는 이게 진짜 꿀템, 베스트템, 인생템이 될 수도 있는데 누군가에게는 그냥 악몽이야. 그래서 뭔가 큰 돈을 소비를 하시는 거잖아요. 나의 성향도 잘 따져보시고, 특히나 집에 이렇게 가전 같은 거 들이실 때는 내가 정말 이걸 매일 잘 쓸지, 현기증이 날 정도로 스트레스를 주는 템이 아닌가, <laughs> 관리에 있어서의 어려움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하루빨리 그 로봇 청소기를 쓸 수만 <laughs> 있었으면 좋겠어. 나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 순간까지도 아직도 저는 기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일 오신대. <laughs> 거기 담당자랑.
네, 그 통해서 어떻게 해서 그거 더 확인하고 연락을 드리고 그렇게 다시 할게요.
그럼 오늘 또 못 갖고 가시는 거예요?
일단 가져가세요. 그쵸.